네, 안녕하세요. KB증권 이승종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가 전력산업에 미치고 있는 영향과 진행되고 있는 전기요금 관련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 옆에 KB증권 정혜정 선임연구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직접 이걸 또 조사를 하셨어요.
네, 그렇죠.
코로나19가 아무래도 화두긴 하고 코로나19가 다시 좀 심화가 되면서 산업 전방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전력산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떤가요?
아, 네. 전력산업도 이제 코로나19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데요.
네.
이제 전반적인 전력 수요가 줄어들면서 전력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4월에서 6월 국내 전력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4.2% 감소했는데요. 이제 전력 판매량은 12월에서 2월간의 동절기와 6월에서 8월간의 하절기는 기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감소하는 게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네.
하지만 상대적으로 이런 기온 이슈에 덜 민감한 4월, 5월에 전기 판매량이 감소했다는 점, 그리고 감소 폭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런 코로나로 인한 재택근무 확산과 산업활동 축소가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네. 네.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산업용 전기 판매량은 같은 기간 7.5% 감소한 반면에 가정용은 5.2% 증가했습니다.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생활 양식이 주택생활 중심으로 변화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제 최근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확대돼서 시행되는 점을 고려하면 이제 하반기에도 전력 소비량은 산업용을 중심으로 줄어드는 가운데 가정용 소비량은 조금씩 증가하는 현상이 계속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요약을 하면 여름이나 겨울은 사실 더우면 전기 더 많이 쓰고 겨울은 추우면 전기를 더 많이 써서 크게 비교 대상이 되진 않지만 기온의 영향이 덜한 4, 5월에 감소가 됐다는 건 좀 영향력이 있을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그게 바로 코로나19의 영향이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수요 감소가 계속되면 올해 전력산업 관련 업체들의 실적이 좀 굉장히 부정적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네. 그렇게 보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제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는 평균 전력 판매 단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소비량은 줄어들었지만 세부적으로는 산업용이 많이 줄고 가정용은 늘어났습니다.
네.
그런데 용도별 전기 판매 요금을 보시면 산업용보다 가정용이 조금 더 높죠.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싼 전기 판매는 줄고 비싼 전기 판매는 늘어나면서 전체 판매량은 줄었지만 4월에서 6월 평균 판매 단가는 오히려 2.2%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량이 감소하면서 매출이 감소하는 것을 이런 평균 판매 단가 상승이 일부 상쇄하는 추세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그럼 이제 싼 기업들이 쓰는 전기 소비량은 줄었지만 비싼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내는 전기료가 올라갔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전기 판매량이 올라갔다는 거죠.
결국 제 돈이 나가는 거네요.
그러니까 전기 요금 자체는 크게 변동은 없는데 이제 믹스가 조금 더 유리하게 바뀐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비싼 전기 판매량이 상대적으로 늘고 싼 판매량이 줄면서 평균 단가는 좀 올라간 효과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러면 단가는 올라갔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 두 번째이자 가장 큰 이유는 국제에너지 가격 하락에 따른 발전 단가 하락입니다. 우리나라 발전소들은 대부분 수입된 석탄과 LNG를 연료로 전기를 생산하게 되는데 이제 코로나19 확산의 영향으로 글로벌 경기가 둔화되면서 국제 석탄 가격과 국제 유가는 크게 낮아진 상태입니다.
네. 네.
이제 9월 국제 석탄 가격 보시면 연초 대비 27.6%, 전년 동기 대비로도 25.2% 하락했는데요. 이제 국제 유가 또한 3월 급락한 뒤에 배럴당 40달러 수준을 유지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28.5%나 낮아졌습니다.
네.
이렇게 전력 생산의 주요 비용이 되는 연료 가격의 하락폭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코로나19가 꼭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결국 생산 원가가 4분의 1 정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생산하는 비용이 줄어들어서 전체적인 수익에 나쁜 영향은 아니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최근 들어 사실 전기요금 개편안에 대한 이슈까지 좀 자주 나오고 있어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일단 전기요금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부터 알아야 되는데요.
네.
전기요금은 원칙적으로는 매년 상반기에 한 번씩 국제에너지 가격의 변동이나 국내 물가 수준, 그리고 한국전력의 이익 등을 반영해서 산업부와 기획재정부가 논의해서 인상, 동결 또는 인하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하지만 사실상 2013년 말 이후로 이런 전기요금 조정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국제에너지 가격이 낮아서 비용이 적게 발생했던 2015년, 16년에는 한전이 큰 폭의 흑자를 기록을 했었고, 반대로 에너지 가격이 높아졌던 2018년, 19년에는 적자를 기록했었죠.
네.
이렇게 현재의 전기요금 정책이 시장 환경을 제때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 등이 원인이 되어서 전기요금 개편이 필요하다는 논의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제 대안으로 논의되고 있는 연료비 연동제는 국제 유가와 같은 연료 단가의 변동에 전기요금을 연동시키는 제도인데, 이런 에너지 소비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고요.
네.
다만 요즘과 같이 국제 에너지 가격이 낮을 때는 전기요금도 같이 낮아질 수 있는 반면에 고유가 시기에는 전기요금도 같이 상승하기 때문에 물가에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이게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과거 2011년도에도 한국전력이 연료비 연동제를 시행을 하기도 했는데요. 유가가 급등하면서 이를 폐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한국전력이 전기요금 체계 개편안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 것이 필수 사용량 보장 공제 축소, 주택용 계절 시간별 요금제 도입 등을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 확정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아직 확정은 안 돼서 정확히 어떻게 개편될지 방향성까지는 정확히 모른다.
그렇죠.
근데 사실 궁금한 게요. 우리가 유가 얘기할 때도 많이 얘기하는데 국제유가가 떨어졌을 때 기름값이 많이 떨어지진 않고 국제유가가 올랐을 땐 많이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좀 현실적으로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이게 연료비 연동제가 시행이 된다면 국제 유가에 연동이 되어서 연료비 가격이 항상 변동을 하는데요. 한국가스공사가 지금 그 제도를 시행을 하고 있고 가스공사의 경우에는 잘 지켜지고 있는 편입니다.
네네.
만약에 한국전력에도 이런 연료비 연동제가 적용이 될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유가 변동을 전기요금에 반영을 할 수 있긴 하겠죠.
제가 더위를 많이 타갖고 이번 여름에 에어컨을 계속 켰더니 또 난리가 났어요.
그래도 근데 여름철 누진제 완화제는 이제 작년부터 상시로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 7, 8월에도 적용이 됐을 겁니다.
이번에 또 할인 얘기도 없어갖고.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훨씬 많이 쓴 거군요.
<laughs> 네.
살을 빼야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앞으로 주목할 만한 정책들 어떤 게 있을까요?
전력 산업의 경우 국가 인프라 산업이다 보니까 정부 정책이 장기적인 영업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네.
올해 하반기 중으로 발표될 예정인 주요 정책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제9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인데요. 원칙적으로는 2년마다 수립되는 이런 기본계획에서는 향후 15년간의 장기 전력수급 계획을 전망하고 이에 맞춰서 발전소 건설 계획 등을 제시하게 됩니다.
네.
그런 만큼 전력산업을 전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전기요금 체계 개편안입니다. 한국전력은 올해 중으로 개편안을 확정해서 정부의 승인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네.
다만 코로나19 재확산 등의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일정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전력산업의 중장기 전망을 결정할 주요 정책들인 만큼 면밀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튼 코로나19로 사실 많은 분들이 모두 힘들어하고 특히나 자영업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전기요금도 사실 삶과 직결된 문제잖아요.
그렇죠.
아무쪼록 좀 현명한 해결 방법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 최근 전력산업의 현황과 관련 이슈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리포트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